안녕하세요, 올리버쌤입니다. 여러분 있잖아요. 저는 2010년부터 2018년까지 한국에 살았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댓글들 보니까 어떤 사람들은 저한테 뭐, 아, 올리버쌤 약간 살짝 여성스럽게 생기셨네요. 이런 댓글 예, 좀 받았습니다. 생각해보니까 저는 미국 멋있는 남자 기준에서 좀 모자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걸리버 삼촌한테 레슨 받겠습니다. 멋있는 남자 되는 방법 고고싱!
자, 여러분, 미국에서 멋있는 남자 되는 방법 알려줄게요. 오케이? 일단은 바지를 조금 내리세요. 이렇게요. 이 정도 좀 팬티 좀 자랑하세요. 무슨 색깔인지 사람들한테 보여주세요. 어때요, 여러분? 이쪽 오케이 하고 오케이, yeah, that's right. 그리고 여러분 혹시 집에 완전 멋있는 무슨 디자이너 벨트 있으시면 이거 딱 좋아요. 사람들한테 자랑할 수 있어요. 버클도 있으면 좋아요. Z for Gulliver, 여러분. 기억하시죠? 훨씬 더 멋있죠? 예하!
어? 삼촌 바지 왜 그래? 다른 사람 보기 전에 올려줘야겠다. 삼촌.
뭐 한 거야? 나한테 시비 건 거야? 왜 그래?
아니, 삼촌 바지 어떻게 내려갔길래 다른 사람 보면 어떡해?
Well, dang, I tell you what, man, 여기 미국에서 이렇게 해야 돼. 이건 패션 트렌드. 너도 해보는 거 어때? 훨씬 더 멋있을 거야. 응?
진짜? 나도 해볼래. 훨씬 멋있네.
그치? 완전 멋있지? 젠장, 잡수 왔어. 빨리 도망가. Come on.
아이고, 여러분, 이거 보세요. 영어로 이렇게 바지를 내려서 입고 다니면 sagging이라고 합니다. Sagging 패션은 감옥에서 시작했다고 합니다. 네, 정확히 왜 이렇게 시작했는지 모르겠지만 감옥에서 뭐 허리띠 안 준다는 얘기도 있고 그리고 다른 이유 있는데요. 아마 여기서 말씀드리면 안 될 것 같아요. 조금 야한 것 같아요. 네, 근데 확실하지 않아요. 근데 아무튼 감옥에서 시작한 패션 문화입니다. 근데 이제 mainstream 된 것 같아요. 뭐 무슨 저스틴 비버까지 이렇게 바지를 입고 다닙니다. 바지를 어디까지 내리냐면 이런 약간 레벨 있는 것 같아요. 약간 좀 살짝 내린 사람들은 약간 그거 약간 거의 mainstream 된 것 같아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바지를 거의 무슨 무릎까지 <laughs> 내리고 입어요. 약간 무슨 약간 경쟁하는 것 같아요. 뭐 내 바지 너 거보다 더 밑에 있다. 아니 이제 뭐 이렇게 더 내리고 이제 결국 그냥 바지는 무슨 팔목까지 내려간 것 같아요. 아예 물론 그 정도 아니지만 언젠가 그렇게 되겠죠. 아이고. 그리고 바지를 이렇게 내려 입으면 또 중요한 것은 벨트, 허리띠, 그리고 벨트 버클, 팬티도 자랑합니다. 뭐 이거 박스라고 합니다. 그 트렁크 팬티라고 하나요? 근데 boxers. 그래서 약간 박서 디자인 그것도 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런 만화 캐릭터도 있고, 재밌는 건 한국에서 이런 약간 박서들은 그냥 뭐 아저씨, 할아버지들만 입는다고 들었어요. 근데 미국에서는 예, 청년들도 자주 입습니다. 저도 예, 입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멋있다고 생각, 이렇게 타이트한 거 좀 남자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특히 있잖아요. 그것이 그거. 네, 아무튼 그거 너무 타이트하면 약간 불편해 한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막 덥고, 그래서 좀 공기 뭐 환기를 잘 시키는 팬티 입어야 되는 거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물론 좀 타이트한 briefs, 약간 타이트하게 입는 사람들 있어요. 있어요. 근데 동시에 boxers, 무조건 boxers만 입는 사람들도 따로 있어요. 잘생긴 사람들을 보시면 박스를 입고 계시는 분 꽤 많아요. 근데 주의! 이 패션은 어떤 지역에서는 불법 행위입니다. 다운타운 달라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입고 다니는 것은 예, 불법입니다. 네, 감옥 가지 않아요. 아마 무슨 벌금 정도 내야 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거 하기 전에 생각해 보세요. 네.
자, 이제 여러분 두 번째 방법 보여줄게요. 미국에서 멋있는 남자들은 스테이크 안 먹을 때, 뽀뽀 안 할 때 무조건 입에 뭐 있어야 돼요. 시골에 있으면 이런 거 쓰시면 됩니다. 약간 머리 같은 거 이렇게 벗고 가고, 훨씬 멋있죠? 예! 근데 여러분, 만약에 시골에 없으면 어떻게 하시죠? 만약에 여러분 무슨 뉴욕시티 그런 대도시에 있으면 어떻게 하죠? 이런 거 없잖아요. 근데 걱정 마세요, 여러분. 그냥 이런 이쑤시개 같은 것만 있으면 괜찮습니다. 바로 멋있어질 수 있어요. 이렇게 봐보세요. 이렇게 하면 멋있거든요. 헤이, 헤이, 지금 뭐 한 거야?
아니 삼촌, 밥 먹은 지 엄청 오래됐잖아. 왜 이거 <laughs> 아직 물고 있어?
헤이, 그거 내 액세서리거든. 그거 내 패션. 남의 이쑤시개를 뺏어가면 그건 싸우자란 뜻이거든. 나랑 싸우고 싶어? 응? 헤이, 너도 해보는 거 어때? 그렇게 하면 훨씬 멋있을 거야.
그래? 나도 해야 됐나? 이렇게 반대죠?
우와, 바로 멋있어진 것 같은데? 와, 와. 미국에서 이쑤시개 있는 사람 저는 아직 익숙하지 않았어요. 이렇게 하는 거. 근데 아무튼 미국에서 바로 멋있는 남자 되고 싶으면 그냥 간단하게 이런 이쑤시개를 입에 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매직처럼 갑자기 주변 사람들 저를 보고 그 사람 멋있다. 그 사람 힘이 세다. 그 사람이 진지하다. 그 사람이 돈 많이 벌겠다. 그 사람이 잘 싸우겠다. 저 사람이 여자들한테 인기 많겠다. 이쑤시개를 막 이렇게 입에 넣는 것은 무조건 미국만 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아마 서양에서 좀 하는 것 같아요. 보시면 저는 약간 말하는 거 잘 못하고 있어요. 아마 저는 약간 왕 초보니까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뭐 연설할 수 있어요. 절대 누가 말 걸었을 때 이렇게 빼고 말하지 않아요. 그렇게 하면 멋있는 그 포인트 같은 거 다 그냥 없어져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계속 지속적으로 이렇게 Yeah? That's cool. Really? Yeah. Okay. Hold on a sec. Oh, okay. Yeah. 그냥 이런 식으로 대화를 합니다. 사실 미국에서 엄청 유명한 UFC 파이터까지 있어요. 그 사람은 싸울 때도 이렇게 해요. 트레이닝 할 때도 이렇게 해요. Punching bag 들을 때 이렇게 해요. 웨이트 트레이닝 할 때 이렇게 해요. 상상해보세요. 웨이트 이렇게 틱틱틱틱. 아, 진짜 아프겠죠? 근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확실히 테스토스테론까지 이렇게 칙칙칙칙 올라가는 것 같아요. 이것 덕분에. 네, 아이고, 안 돼요. 계속 해야 돼요. 전 느껴요. 이렇게 하니까 테스토스테론 그냥 느는 것 같아요. 목소리도 좀 내려가는 것 같은데요? 와, 진짜 매직 같아요. 근데 이런 거 없으면 대신에 풀로 할 수 있어요. 특히 시골 사람들은 뭐 밖에 나가서 이런 약간 그거 보리처럼 생긴 거 있잖아요. 보리? 이렇게 막 잡고 이렇게 하고 그냥 Hey, how you doing, man? 이렇게 막 이렇게. 근데 말할 때는 약간 이렇게 뜩뜩뜩뜩 이렇게 해야 돼요. 그렇게 하면 상대방한테 약간 힌트 주고 있어요. 나는 힘 있어. 네가 뭔데? 어? 뭐 그래. 나한테 시비 걸지 마. 응? 약간 이런 약간 시그널 주는 거예요. 솔직히 왜 멋있다고 생각하는지 100% 확실하지 않지만요. 제 생각엔 안타깝지만 담배랑 관련된 것 같아요. 뭔가 입에 뭐 있으면 뭔가 담배처럼 보이잖아요. 그리고 영화에서도 이렇게 하는 배우들을 좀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멋있는 사람들을 보고 따라하는 것 같아요.
자, 이제 세 번째. 미국에서 멋있는 남자 되는 방법. 여러분, 이렇게 sagging해도 그리고 이런 이쑤시개 있어도 100% 멋있지 않아요. 가장 중요한 것은 인사하는 방법이에요. 내가 보니까 올리버쌤이 이렇게 이상하게 한 손으로 이렇게 하고 가끔 두 손으로 그리고 이렇게 왜 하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빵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여러분, 이것은 하나도 멋있지 않아요. 걱정 마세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어떻게 하는지. 아주 아주 간단해요. 그냥 끝이에요. 이렇게 하면 돼요. 그냥.
근데 삼촌, 한국에서 그렇게 인사하면 다들 어글거린다고 할걸?
뭐가 오글거린다. 여기 미국에서 멋있는 남자 다 이렇게 하거든. 이렇게. 너도 한번 해봐. 응?
여러분, 인사할 때, 뭐 헤어질 때 어떻게 인사하시죠? 물론 뭐 할아버지한테 뭐 절하시겠죠? 친구들끼리는 좀 다르잖아요. 좀 더 가볍게, 아, 조금 귀엽게 이렇게 하거나, 잘 가, bye. 이렇게 하거나 이렇게 하시는 분이 있잖아요. 아니면 빠잉, 물론 좀 저밖에 없는 것 같아요. 네, 아무튼 네, 그렇게 하시죠. 이렇게 막 bye, 안녕, 잘 가. 아니면 두 손으로 이렇게 귀엽게 잘 가, 재밌었어, 연락해, 이렇게 하시죠. 근데 미국에서는 좀 달라요. 특히 이것도 청년들끼리는 뭐 이렇게 하면 조금 유치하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유치하다고 막 애기들이 이렇게 bye 이렇게 하잖아요. 이렇게 웨이브 하면 흔들면 안 돼요. 그냥 뭐 대충 alright, bye, see ya. 근데 많은 사람들은, 특히 청년들, 뭐 고등학생들, 가끔 대학생들 인사할 때는 이렇게 간단하게 그냥 이렇게 해요. 끝. 이렇게 지나갈 때 이렇게 합니다. 간단하죠? 한국에서는 거꾸로 해야죠. 막. 미국에서는 한국에서 이렇게 하면 뭔가 좀 싸가지 없다고 생각할 것 같은데요. 미국에서는 아닙니다. 서로를 인정하고 눈으로 인사합니다. 응즈, 응즈, 너 친구로서 응즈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무슨 이렇게 막 지나가면서 무슨 춤추는 것처럼 계속 눈 보면 안 돼요. 너무 이렇게 그냥 완전 멀리에서 계속 눈 보면 이렇게 sup 이렇게 하면 상대방이 좀 오해할 수 있어요. 뭐 시비 건다고 생각하거나 약간 좋아한다고 생각할 수 있고, 네, 아무튼 그렇게 강하게 서로 쳐다보면, 아니면 여러분 그 사람을 쳐다보면 문제가 생길 수는 있어요. 먼저 확인을 해야 돼요. 친구인 거 인정. 오케이, 친구. 내가 친구가 딱 무슨 한 2m, 1m 가까이 가면 그때는 이렇게 하고, 친구 안 보고 있으면 바로 "Sup, Hey man" 이렇게 해야 돼요. 그럼 친구도 "Hey" 하고 그냥 지나갑니다. "Hey" 이렇게 하지 않아요. "Hey, what's up, man?" 이렇게 하지 않아요. 네, 그래서 흔들지 마세요. 그거는 애기들끼리 하는 거예요. 예. 자, 여러분 어땠어요? 저 이제 더 멋있고 남성스러운 사람 같아요. 아니, 근데 여러분, 사실 저는 이렇게 할 필요 없다고 생각해요. 굳이 무슨 이런 무슨 멋있는 기준 따라 할 필요 없다고 생각해요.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꼭 무슨 미국 스타일로 안 하셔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있는 그대로 멋있으니까요. BTS 유명한 라인처럼 Love Yourself 이라고 하죠. 예, Love Yourself 하시면 아마 상대방, 아니 아마 아니에요. 확실히 상대방 뭐 좋은 친구 많이 생길 수 있어요. 그냥 여러분들한테 미국에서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다, 이런 패션이 있다, 이런 기준이 있다 보여드리기 위해서 만든 영상입니다. 또 다른 미국 패션 아니면 다른 문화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리고 걸리버 삼촌 또 보고 싶으면 like 눌러주세요. 걸리버 삼촌한테 자신감 많이 줄 수 있어요. 그렇게 되면 아마 영상에 더 자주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무튼 그럼 다음에 봐요. 빠잉! 아, 맞다. 이건 안 되죠. Alright, see ya.